상대 투적그네요 투저그는 바이오닉으로 패야 마시거든요 연판은 온리 바이오닉 한번 갈게요. 네몸 뭐 괜찮아요. 패야 마시거든요 저거들 어 잠깐만. 오바했다. 어? 리걸? 민철아, 이걸? 잠깐만. 이러면 질러 오겠지? 여기도 몸빵 어떻게 을거 아니야 다 체력 다다 체력 다다저다못다면 사람 아다다다다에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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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아다다다다무리다다다다다다하지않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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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는 선에서 플스있는 모습 보여주다길다다다 메이내처리 체력 3 0임 그냥 투치면 끝. Okay, 그 5시 압박할게. 5시 너무 쩐다. 메이내처리 때려요. 체력 30. 나이스. 오, 저거 잡먹어 웃기는 줄 알고 놀래라. 내가 보니까 투스가 좀 잘해. 한시가. 시간. 한시가 좀 치네요. 아이소 두개끊었고 게이드 머커다섯 시. 3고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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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시까자 애들아 3시 아예 마무리하죠 아니야, 3시 끝내야 돼. 마무리하자. 그런 애들 애매하게 살면 또 귀찮아요. 끝낼 수 있을 때. 위로? 위에서 아래로? 찍어버리기. 정수리 찍기, 정수리 찍기. 공 좀. 아예 박사를 내버려야 돼요. 내가 아 내가 무슨 밖에 나가야지 코드를 봤지. 아, 아니, 아니 코스들이야 잘못 읽었다, 유튜버랑 초콜릿을 봤지? 집에 있는데 초콜릿을 어떻게 받아. <목소리> 병원이 형 코수들하고 붙겠다고요 원래 남자들끼리 그런 거 연락 안 해도 돼요. 아, 근데 유튜브 채팅 창이랑 잘못 읽었어. 여러 면은잘 생겨 졌나요? 포즈들 했으면? 어... <laughs> 나 공익이다. 나 훈련소 무승별 넘버원이었다. 내가 내가 네모반 또라이였다. 참고로! 스캔 많아요 한신이 계속 와보시던가 지금 한시 나 스킨 존나 많아 가지고 당황하는 중. 안나가면핵 들어간다. 만 나가면 핵 들어간다 10. Somebody call Get for, for exterminator. an exterminator. Order scouting. Tractor mm -hmm. oh, with a chemical. Need medical attention. Gasp yeah, panic. Somebody read you. call for an exterminator. An exterminator. Order scouting. Right away, sir. Can I read you. Preston sent you. Report for duty. I can't see the permanent. Right away, sir. Need medical Somebody attention. Call. 저 나한테 들어볼 것 같아, 들어볼 것 같아, 들어볼 것, 것 같아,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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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생 아, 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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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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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수술 아, 아, 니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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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test Springs> 제가 한 시일대로 죽을게요. 다시 마크 가는. <source> 게어볼픽 같아. 더 샷. 라 대장님 지나습니다 전화무족대장님 <laughs> 지나간다 o r c e s a r <침침> <up to> <침침> <침침> 나는 전 d 무퉁퉁이 f o r 이 백을쓰고싶구나나는야 골목대장 퉁퉁이 백을시구왔다네 소고시구나. 베시다나고 뉴클리어야 인마 빵! <목소리> 리버에게 락다운 리버에게 락다운 <목소리> EMP를 쏴줘요 <목소리> 좋네요